그냥 밤이 맞도록 소리치며 기도하고 금식하고 했던 그런 순수한 시들이 있었습니다. 그렇죠? 근데 요즘은 뭐 한국에서도 그냥 기도원 다 문 닫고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이 없대요. 그런 시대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. 무슨 말입니까? 점점 점점 이 악한 원수들, 악한 마귀들이 어떻게 하든지 우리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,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, 교만하게 하고, 우리의 마음에 그냥 빗장을 다 박아가지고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. 똑같지 않습니까? 똑같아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. 너무너무 예수 믿는 것이 어렵습니다. 교회에 나와도 정말로 내 마음속에 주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주